하하 핑퐁.
허허 핑퐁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코치님 오늘은 뭐에 대해서 하나요?
오늘 저희가 훅 회전 서비스 짧은 거 리시브를 할 겁니다.
네. 네. 네.
제가 훅 회전 서비스를 원래 안 하려고 했습니다.
네.
저희가 앞에 보시면 백 서비스 저희가 영상 올린 게 있습니다.
네.
근데 보통 사람들이 훅 서비스라니까 백 회전 서비스 도는 거 똑같이 생각하고 하시면 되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.
네.
그래서 오늘은 훅 회전 서비스를 리시브로 올려드릴 겁니다.
네.
자세 한번 잡아보세요.
네.
저희가 백 서비스는 박자를 어떻게 하라 했습니까?
빨리.
예, 맞습니다.
네.
지금 짧은 서비스니까 저희가 백 서비스는 뭐 드롭 커트, 그다음에 뭐 쇼트 한 것도 있을 거고 손목 거는 것도 있잖아요.
네. 네. 네.
오늘은 또 다른 버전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네.
이게 서비스 리시브 할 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
네.
생각의 말이 보세요. 훅 서비스는 어때요? 저희가 이렇게 다 모으고 있으면 거의 훅 서비스입니다.
네.
뭐 이렇게 딱 넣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. 그냥 훅 서비스는 보통 이렇게 딱 모으고 하기 때문에 훅 서비스 생각하셔야 됩니다.
네.
자세 한번 잡아보세요.
네.
짧은 거니까 저희가 오른발 들어가야 되겠죠.
네.
지금은 첫 번째가 저희가 돌리는 거 있잖아요. 돌리는 거를 먼저 할 겁니다.
네.
그러면 회전이 맞잖아요. 짧은 거.
네.
제 각이 어때요? 일자죠.
네.
그러니까 여기서 앞으로 있죠.
네.
앞으로 돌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대신에 박자는 뭐 늦게 잡으시면 안 돼요.
네.
자, 준비. 앞으로. 자, 앞으로. 자, 앞으로. 앞으로. 자, 두 번 더 할게요. 자, 이것도 제가 돌리는 거 있잖아요. 짧게 왔다 해가지고 무조건 앞으로 들어가도 안 좋아요. 돌리는 거는 조금 멀리 있는 공 있죠.
네.
돌리는 게 좋아요. 공이 여기 왔다 해가지고 그냥 그대로 앞으로 들어가서 하시려고 하시지 마시고요. 공이 조금 앞에 오더라도 다리가 조금 공보다 있죠. 멀리, 조금 멀리 가서 이렇게 돌려야지 잘 돌리집니다. 자, 다섯 번 더요. 쭉, 쭉.
자, 한 번 더. 이게 1번입니다.
네.
그 2번은 공이 짧게 왔잖아요. 저희가 치는 거 있죠. 치는 걸 알 겁니다.
네.
그 전에는 저희가 뭐 그냥 쇼트, 그 다음에 위에서 그냥 손목 쓰는 거 있잖아요.
네.
그 이번에는 그냥 바로 치는 걸로 갈게요. 자, 이것도 늦게 치면 안 됩니다.
네.
자, 들어가서 치고, 들어가서 치고, 자, 한 번 더요. 자, 이거 두 개로 오늘 저희가 영상에 올릴 겁니다.
네.
오늘도 하님이 시범 보여야 됩니다.
네.
잘해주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